네, 충무로에 뜨고 있는 새로운 가게입니다. 여기서 피자를 먹을 수 있고 닌텐도 게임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굉장히 획기적이지 않습니까? Sweet한 이 파인애플? 아니구나. 뭐 시켰지? 칠리 포테이토. 뭔가 아무튼 약간 sweet, 달달해 보입니다. 달달한 맥, 맥, 피자에 어울리는 쌉쌀한 흑맥주. 근데 슬라이스 나쁘지 않은데 사이즈가? 음. 근데 진짜 흑맥이 약간 라거 느낌이다. 라거의 그 특유의 그 쌉쌀하고 약간 그 목 넘김 시원한 그런 느낌이 있어. 그 흑맥주 특유의 묵직함이 별로 없어. 그래서 좋네요. 이거 해볼래. 나 얘로 할래. 윈디. 아, 윈디.
저는
바람도 불고 하니까 윈디.
아, 오케이. 저는 플레어.
옛날에 바람 부는 날에 압구정에 가야 한다는 영화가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감을 잡는 거죠. 아, 이렇게 바꿔가지고
아, 아, 알겠다 알겠다. 가리 가리 가리.
저 죽었어요.
<laughs> 아, 이게 옆으로 내 이렇게 떨어뜨릴 수 있구나. 가리. 아, 공간이 다 있었구나 이유가 이게.
네.
딴 거 하자. 여기 약간 그런 사람들하고 와야 재밌겠네. 데이트 초창기에 뭔가 서로 약간 그 민낯이 드러나기 전에 어, 오빠 나 게임 잘 못해. 어, 너무 어려워. 오빠 가르쳐줘. 알려줘. 물론 알고 보니 그 그녀가 프로게이머일 수도 있겠지만 그건 나중에 일이고. 어, 화면이 작아서 뭔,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다. 파악하기, 파악하기 힘들다.
축구 한번 해볼까요? 이것도 영어네. 이건 그나마 다행이다.
<laughs> 아, 내가, 내가, 내가 좋아. 내가 사랑하는 내 사랑 멕시코가 없네. 멕시코, 멕시코가 없네. 브라질로 합시다.
네. 오, 씨, 오. 태클이 뭐죠?
태클 B.
태클 B? 노란색?
어, 태클 B야. <laughs> 근데 어디 가냐? 어, 헐.
와. 아, 이게 선수가 계속 바뀌는 게 진짜 짜증나.
아니, 괜히 메뉴 올렸잖아. 뭐 말도 안 돼. 이거 뭐야.
망했다. 먹혔다, 이거.
잘 받았어야지. 지금 막아, 좀, 좀 뛰어봐, 좀. 어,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못 뛰어?
아.
아, 아, 말도 안 돼. 아.
자살골이었어요, 이거. 한 골, 한 골은 넣어요, 한 골은.
어! 말도 안 되는 진짜 이거. 아유, 진짜.
와, 십칠 대 영이네.
먹어도 됩니까? 네. 오늘 간 곳은 아, 네, 감사합니다. 피자를 먹으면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곳이다. 옛날에 그 팔십, 팔공구공에 뭔가 이렇게 그런 복고풍 향수를 살릴 수 있는, 나이 든 사람들에게는 뭔가 그 추억을 상기시킬 수 있고, 우리 또 젊은 사람, 젊은 친구들에게는 뭔가 아, 요즘에 그 유행하는 그 레트로, 레트로라는 것을 뭔가 복귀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 굉장히 인스타그램 사진 찍기 좋은 곳이다. 인스타그래머블한 곳이다. 요즘 특히 그 핫하다고 하는 디자인이 굉장히 합격. 물론 의자가 굉장히 무거워서 조금 실용성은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뭐 그런 거야 뭐. 어떻게 완벽할 수 없으니까. 네, 여러분들이 아시는 오픈한 지 한 달 이내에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 맛집이 있으면 남겨주십시오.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응. 하나, 둘, 셋.